안녕하세요. 저는 혼자서 두 명의 딸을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저의 신세가 너무 쪽팔려서 감히 어디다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아 어디에도 풀어놓지 못했던 제 이야기를 익명 뒤에 숨어서라도 속 시원하게 털어놓고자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결혼 전까지 줄곧 부산에서 살고 있었고 남편은 서울에 살고 있었는데 남편이 부산에 출장 왔다가 우연히 카페에서 저를 발견했고 제게 한눈에 반해 만나게 되었어요. 서울과 부산, 거리가 먼 롱디 커플이었지만 왕복 여덟 시간 걸리는 거리도 저희의 사랑을 이길 수 없었어요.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일박 이일로 꼭 서로 부산과 서울을 왕복하며 만남을 계속 이어갔어요. 그러다 서로의 얼굴을 못 보는 시간이 아까워졌고 헤어짐도 아쉬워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어요. 아무래도 보통 결혼을 하면 남편을 따라가서 저도 서울로 올라가기 위해 신혼집을 서울로 알아보고 있으니 저희 부모님께서 많이 아쉬워하셨었어요. 솔직히 저도 고향인 부산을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남편을 설득해보려고 했지만 설득이 되지 않아서 제가 가기로 한 것이었거든요. 서울 사람들이 보기엔 부산이 지방이라 저도 일반적인 촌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름 부산에서 부자들이 산다는 동네에서 살며 부족함 없이 컸어요. 반면 시댁은 서울에 살지만 대출을 끌어서 겨우 전셋집에 살고 있었어요. 저는 결혼하면서 부모님이 도와주신 돈과 제가 모아온 돈, 그리고 대출을 조금 받아서 집을 장만했죠. 시댁 전세금으로 빚 갚으라고 하고 시어머니를 저희 신혼집에 모시고 살았었어요. 저는 아무래도 연애 결혼을 했다 보니 연애했던 감정 그대로 알콩달콩 닭살 돋는 애정행각을 하다가도 가끔은 투닥거리며 싸우기도 하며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제가 로맨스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봐서 현실과 너무 다른 환상만 키워왔던 걸까요? 남편은 여느 남편과 똑같이 저에 대한 사랑이 점점 식어가고 다른 사람처럼 변해가기 시작했어요. 남편의 애정이 식어가기 시작한 건 제가 둘째를 낳고 나서였어요. 제가 둘째를 낳던 날 남편은 더 이상 제가 여자로 보이지 않는다고 말했어요. 첫째 낳을 땐 회사의 중요한 프로젝트 때문에 제가 아이를 낳는 모습을 보지 않았었거든요. 둘째 낳았을 땐 남편이 연차를 내서 처음부터 끝까지 제 곁을 지켜줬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회복실로 오자 충격받았다는 듯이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당신 표정이 왜 그래? 혹시 우리 아이한테 무슨 일 있대? 분명 아까 애기 건강하게 태어났었는데 잠깐 사이에 무슨 일 생긴 거야?
아니, 내가 당신 애 낳는 모습 이번에 처음 봤잖아. 원래 이런 거야? 애 낳는 모습이 너무 징그러워. 괜히 봤어. 수고했다고 잘했다고 해도 모자랄 판에 힘들게 애 낳고 온 사람한테 왜 그런 말을 해? 괜히 봤다니 징그럽다니 도대체 뭐가 징그러워? 신비롭지. 신비롭다고? 아니야, 징그러워. 내 기억에서 지우고 싶어. 그리고 미안한데 나 당신이 더 이상 여자로 안 보여. 저는 남편의 마지막 한마디에 머리를 망치로 맞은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안 그래도 둘째를 출산하기 며칠 전에 글을 하나 읽은 게 있었거든요. 아내의 출산을 지켜본 후에 남편이 더 이상 자신의 아내가 여자로 보이지 않는다고 정 떨어진다는 글을 본 적이 있었어요. 당시 그 글을 읽을 땐 남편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지 했었는데 제 남편이 그 남자와 똑같은 말을 해서 너무 충격이었어요. 너무 충격적이라 제가 한동안 정신을 차릴 수가 없더라고요. 친정 부모님이 올 때까지 넋이 나간 사람 마냥 멍하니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친정 부모님이 병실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눈물만 나는 거예요. 제가 얼굴 보자마자 눈물을 터뜨리니 부모님은 영문도 모른 채 우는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었어요. 괜히 엄마가 속상해할까봐 남편 이야기는 하지 않았고 아이 낳는 게 힘들어서 울었다고 둘러댔어요. 남편은 산후조리를 마치고 집에 들어온 저에게 늘 짜증만 가득했어요. 시어머니께서도 또 딸이라며 저와 딸들을 보며 한숨을 쉬셨죠. 저는 둘째를 낳은 뒤부터 남편과 시어머니의 눈치를 보기 바빴어요. 첫째를 낳았을 땐 임신 전 몸으로 빨리 돌아왔는데 둘째를 낳고 나선 몸이 돌아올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예전 몸으로 돌아가기 쉽지 않았어요. 남편은 그런 제 가슴에 또다시 비수를 꽂았어요. 당신 운동을 하긴 하는 거야? 대충 하는 시늉만 하는 거 아니고? 살이 왜 그대로야? 가슴도 보기 안 좋게 축 처져 있고. 제발 관리 좀 해. 나도 예전 몸으로 돌아가고 싶어. 누구보다 간절하다고. 열심히 운동하는데도 안 되는 걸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더 열심히 해야지. 당신이 부족했나 보지. 내 친구 와이프는 애셋 낳고도 아주 쭉쭉 빵빵이더라. 연애할 때보다 몸 좋다고 난리던데 당신은 아휴, 그냥 말을 말자.
남편은 급기야 친구 와이프와 제 몸을 비교하며 막말을 했어요. 남편이 한숨을 쉬는 동시에 제 자존감도 땅 밑까지 내려가더라고요. 남편에게 다른 사람의 아내 몸매 이야기를 들으니 정말 자괴감이 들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때부터 예전 몸으로 돌아가려고 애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괜히 남편 말에 자극받지 말고 있는 그대로 제 자신을 사랑하며 살자는 생각을 했어요. 남편이 저한테만 마음이 식어갔던 게 아니었어요. 제게 마음이 뜰수록 저를 낳아주신 분인 친정 부모님께까지도 마음이 뜨기 시작했죠. 아무리 바빠도 저희 부모님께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안부 전화하던 사람이었는데 요즘은 한 달에 한 번 할까 말까 할 정도였어요. 그마저도 어머니가 사위 보고 싶어 한다고 전화 한 통만 해달라고 제가 사정을 해야 그제서야 귀찮다는 표정을 지으며 전화를 했죠. 저는 그런 부분에서 서운함을 토로하면 남편은 짜증만 냈고 그렇게 싸움으로 번졌어요. 전화 한 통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야? 아니잖아. 예전엔 하루에 한 번씩 꼭 했었잖아. 잠깐 일 분 통화하는 건데 인상은 있는 대로 찡그리고 그동안 우리 부모님이 당신한테 얼마나 잘했는데 나는 뭐 노는 사람이냐? 나도 회사 다니느라 바빠. 바쁘다 보면 연락 못할 수도 있는 거지. 왜 고작 그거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그럼 나는 지금 놀고 있어서 어머님 모시고 사는 줄 알아? 나도 일해. 당신이랑 똑같이 회사 다니고 애까지 키우고 있어. 당신은 집에 오면 손 하나 까딱 안 하잖아. 또 그 소리야. 여자가 집안일 하는 건 당연한 거지. 집안일 하나 하는 걸로 유나는. 그렇게 불만이면 결혼은 왜 했냐? 나랑 결혼 왜 했냐고. 그러게. 당신이 이런 사람인 줄 진작에 알았으면 결혼 안 했을 텐데. 진짜 내가 왜 당신 같은 사람이랑 결혼했을까? 지금 너무 후회돼. 너 지금 말 다 했냐? 말 다 했냐고! 나 같은 사람, 나 같은 사람이 뭔데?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야, 내가 오냐 오냐 하니까 아주 만만하지? 어? 생각해보면 큰 싸움으로 번질 일도 아니었는데 항상 이렇게 이야기 나누다 큰 싸움으로 번져서 저는 남편에게 뺨을 맞고 남편은 자기 분에 못 이겨 물건을 던지고 집을 나가요. 시어머니께서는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으면서 저희가 싸우는 소리가 다 들릴 텐데도 말리기는커녕 자기와 아무 상관없는 일이라며 예능 보면서 배꼽 잡고 웃고 있어요. 이놈의 집구석, 제 마음에 드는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남편은 삼백육십오 일 내내 아픈 구석 없이 병원도 한 번 안 갈 정도로 건강하던 사람이었거든요. 명절이나 부모님 생신같이 꼭 친정에 가야 할 일이 생기면 몸이 안 좋다는 거예요. 제가 병원 가자고 하면 병원 갈 정도는 아니라고 집에서 쉬면 된다면서 병원엔 또 안 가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혼자서 친정에 간 지도 꽤 됐고 항상 아이들 데리고 가라고 해서 아이들은 제가 데리고 있었어요. 남편은 이렇게 자기 핏줄인 아이들한테까지도 무신경한 사람이었어요. 아이들이 어떻게 되든 자기와는 상관없는 일이라는 듯 넘겼죠. 제가 회사에 일이 많아서 퇴근이 평소보다 두 시간 정도 늦어진 적이 있었어요. 부랴부랴 집에 도착하니 시어머니와 남편은 안 보이고 아이들만 집에 남아서 울고 있는 거예요. 울던 첫째가 현관문에 있던 저를 발견하고 둘째를 손으로 가리키면서 무어라 이야기를 하는데 얼마나 울었는지 발음이 다 뭉개지고 둘째 울음소리 때문에 잘 들리지 않더라고요. 둘째한테 무슨 일이 있다는 말 같아서 안아들었더니 애 몸이 불덩이인 거예요. 고작 다섯 살, 세 살밖에 안 된 아이들, 게다가 아픈 아이를 남겨두고 어디로 갔냐 전화를 하려는 찰나에 딱 마침 남편과 시어머니께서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더라고요. 당신 아이들 집에 두고 어머님이랑 둘이서 어디 갔다 오는 길이야? 애 몸이 이렇게 불덩이인데 당신 알고 있었어? 이 시간에 우리가 어딜 갔다 오겠어. 밥 먹으러 갔다 왔지. 안 그래도 애 아파서 밖에 나가면 더 안 좋을 것 같길래 집에 두고 갔지. 진짜 제정신이야? 지금 애가 아픈데 회식을 한다고? 병원부터 가야 할 거 아니야. 당신 자식이 아픈데 밥이 넘어가디? 어머님도 손녀가 아픈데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셨어요? 얘 봐라. 시애미한테 어디 두 눈을 시퍼렇게 뜨고 다 그 나이 때 한 번씩 아프고 하는 거지. 애미는 뭘 그렇게 유난을 떨어. 누가 보면 나는 애 안 키워본 사람인 줄 알겠다. 어머니 말이 맞지. 안 아프고 크는 애들이 어디 있어. 너는 진짜 극성이다. 이러니까 맘충이라는 얘기가 생기는 거야. 알아? 남편도 시어머니도 저의 아이들을 남의 자식 보는 듯 행동했어요. 아이들이 아파서 죽든 말든 자기 일 아니라는 듯이 나오는 태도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저는 딸들을 데리고 응급실에 갔고 가는 길 택시 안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열이 너무 많이 나서 걱정을 많이 했었지만 다행히 가벼운 감기였더라고요. 큰딸 혼자 놔둬봤자 이쁨 못 받을 걸 알기에 같이 데리고 나왔는데 큰딸이 정말 많은 위로가 되었어요. 제가 혼자서 불안해 손을 물어뜯으니까 제 손을 끌어당겨서 꼭 잡아주더라고요. 고작 다섯 살밖에 안 됐고 그 작디작은 손으로 제 손을 잡아주는데 얼마나 기특하고 대견하던지요. 어린아이를 벌써 어른이 되게 만든 것 같아서 미안했어요. 그날 이후 남편과 제 사이는 서먹서먹해졌고 그러다 밤늦게 친정아버지께서 연락이 온 거예요. 저는 친정아버지의 전화를 받고 급하게 겉옷과 지갑만 챙겨서 나가려고 했어요. 자다 일어난 남편이 이 밤중에 어디 가냐고 묻더라고요. 우리 엄마, 엄마가 자궁암에 걸렸대. 나 지금 당장 부산 가봐야 돼. 수술하셔야 하나 봐. 자식이라곤 나밖에 없어서 엄마 챙겨주러 가야 돼.
장인어른 있잖아. 장인어른께서 장모님 봐주면 되지. 굳이 당신이 가야 돼? 당신 회사는 어쩌고. 그리고 애들은 또 어쩔 거야. 아빠도 연세 있는데 힘들게 혼자서 어떻게 엄마를 보살펴. 회사는 휴가 내면 되고 애들은 당신이랑 어머님이 잠시만 봐주라. 애들을 우리가 보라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엄마가 애를 봐야지 누구 보고 보라는 거야. 아빠랑 할머니가 봐줄 수도 있는 거지. 애는 나 혼자 만들었어? 아니잖아. 당신 해도 되잖아. 며칠만 있다가 올 테니까 그동안만 좀 봐줘. 부탁할게. 애미야, 그게 무슨 말이냐? 이 밤에 애들 놓고 혼자서 어딜 간다고? 어머님, 저희 엄마가 자궁암이래요. 수술 들어가야 한다고 해서 제가 병간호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며칠 동안만 저희 애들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급해서 그래요. 애들이 엄마만 찾는데 지금 그런 가연 애들을 두고 가겠다는 말이니? 너 출가 외인이야. 우리 집안 사람이라고. 안사돈은 사돈어른이 어련히 챙기시겠지. 저는 시어머니 말에 반박을 하려다 때마침 친정 아버지께 연락이 와서 불이 나게 나왔어요. 지금 정신으로는 운전했다가 사고 날 것 같아서 급하게 터미널로 가서 심야버스를 예매했어요. 다섯 시간이나 걸리니 가는 동안 혹시나 안 좋은 소식 들릴까봐 얼마나 긴장을 했는지 몰라요. 그래도 다행히 제가 병원에 도착하니 수술이 성공적으로 잘 끝났고 일 인용 병실에 옮겨졌더라고요. 의식을 차린 친정어머니는 죽는 것도 아닌데 왜 저까지 불렀냐며 친정아버지를 타박했어요. 아무래도 매 명절마다 혼자 애들 데리고 부산 내려가니 대충 눈치를 채신 것 같았어요. 제가 서울에서 대접받고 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요. 그래도 어머니는 내심 제가 내려온 게 좋으신지 아픈 와중에도 싱글벙글 웃으시더라고요. 제가 어머니 병실을 지키는 동안 제 휴대전화는 불이 났어요. 시도 때도 없이 남편과 시어머니께 전화가 왔었거든요. 전화를 받지 않자 당장 전화 받으라고 아이를 인질로 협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병실에서 조용히 나와 화장실 가서 몰래 통화를 했어요. 남편이랑 시어머니 전화를 쌩까? 네가 겁대가리를 상실했구나. 당장 서울로 올라와. 지금 어머니 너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어. 지금 벼르고 계시니까 단단히 각오하고 올라오는 게 좋을 거야. 당장 어떻게 가? 엄마 수술한 지 이제 하루 지났어. 내가 한 달을 있다가 가는 것도 아니고 고작 사 일 있다가 가는 건데 그걸 못 기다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부모님이 아픈 거잖아. 너 우리 어머니 말을 어디로 들은 거야? 다른 시집 가면 출가 외인이라잖아. 당신 우리 집 일이나 신경 써. 지금 당신 없다고 어머니 밥도 안 드시고 있다고. 잠깐 전화 좀 이리 줘봐라. 얘 애미야, 도대체 안사돈은 뭘 했길래 자궁에 암이 걸리니? 너무 문란하게 논 거 아니라니? 음, 그렇지 않고서야 자궁에 암이 왜 걸려? 어머님, 왜 말을 그렇게...
제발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사람 화나게 하지 마시라고요. 저희 부모님, 어머님한테 그런 말 들으실 분 아니에요. 예정대로 삼 일 뒤에 올라갈 거니까 그런 줄 아세요. 저는 시어머니의 도가 지나친 말에 너무 화가 나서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누구보다 열심히 사셨던 저희 어머니신데 왜 그런 말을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시댁과 친정을 차별한 것도 아니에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똑같이 행동했지만 시댁은 저한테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모르겠어요. 시어머니랑은 한 집에서 매일 마주하면서 어쩌다 한번 친정에 가면 저 난리를 치시니 어쩔 줄 모르겠고, 더군다나 부모님이 아파서 온 건데도 뭐가 저렇게 불만들인지 모르겠어요. 계속 이러고 살아온 제 신세도 너무 처량하고 아무런 잘못도 없이 시어머니께 그런 소리 듣는 저희 친정어머니도 너무 불쌍했어요. 잠든 어머니의 얼굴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너무 죄송해서 눈물이 났어요. 이렇게 살라고 귀하게 키운 딸이 아닌데, 이런 말 들으려고 열심히 산 게 아닌데 너무 죄송했죠. 이 모든 것이 다 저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그 집안에 시집만 가지 않았더라면 모진 말을 듣지 않아도 됐을 텐데 말이에요. 하지만 이제 와서 후회해봤자 어쩌겠어요. 이미 애도 둘씩이나 낳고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것을요. 가여운 아이들을 봐서라도 제가 꼭 참고 견뎌야 했어요. 저는 어머니께서 퇴원할 때까지 열심히 병간호를 했어요. 나이가 꽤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분들에 비해 회복력이 빨라서 다행이었어요. 첫날엔 너무 아파서 밥을 못 드셨는데 이틀째부터는 밥도 잘 드셨어요. 밥 잘 챙겨 드시고 잘 웃으시는 거 보니 안심돼서 다시 서울로 올라왔어요. 집으로 돌아오니 남편과 시어머니께서 반기시더라고요. 물론 반가워서 반기는 게 아니라 어디 한번 죽어봐라 식으로 반기셨죠. 제가 신발을 벗고 들어가려고 하니 시어머니께서는 내 앞에 가방 하나를 던지시는 거예요. 시애미랑 남편 말 안 듣고 나갔을 땐 이 정도 각오는 했겠지? 안 그래? 꿇어. 꿇고 우리한테 정식으로 사과해. 싫으면 그 가방 들고 이 집에서 나가고. 어머님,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아픈 부모님 돌본 게 그렇게 잘못한 일이에요? 시애미 남편 무서운 줄 모르고 네 마음대로 할 거면 여기서 왜 사니? 사과를 하든 집을 나가든 둘 중 하나 선택해. 진심으로 사과하면 우리도 이번 일 그냥 넘어가 줄게. 저는 솔직히 왜 이런 수모를 당하면서까지 살아야 하나 싶고 당장이라도 이혼하고 싶었어요. 가방을 들려고 할 때쯤 아이들이 방문을 열고 고개를 빼꼼 내밀어서 저희를 보는 거예요. 울듯 말듯 눈에 눈물을 대롱대롱 달고 있는 상태로 저를 쳐다보는데 도저히 이 아이들을 두고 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저 아이들을 아빠 없는 혹은 엄마 없는 아이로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를 악물고 시어머니와 남편에게 무릎을 꿇었어요. 무릎 꿇은 상태로 주먹을 쥐는데 화가 나서 손이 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이 많이 짧았던 것 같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그래, 지금 네 꼴이 딱해 보이니 마음 넓은 우리가 이번 한 번만 넘어가 주도록 하마. 딸은 출가 외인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너가 우리 집 식구라는 것을 잊지 말란 말이야. 결국 이렇게 될 거 애초에 부산 안 갔으면 이런 꼴도 안 봤을 거 아니야. 괜히 갔다가 애들도 다 보고 있는 데서 얼마나 쪽팔려. 시어머니와 남편은 저를 보고 비웃으면서 각자 방으로 갔어요. 치욕스러움과 분노로 섞여 온몸이 떨렸고 참았던 눈물이 흘러나왔어요. 딸들은 남편과 시어머니가 들어가는 걸 확인하고 눈치를 보며 제게 다가오더라고요. 울지 말라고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제 눈물을 닦아주는데 딸 보기 너무 창피하고 미안했어요. 저는 그 뒤로 남편과 방을 쓰지 않았고 딸 방에서 딸들과 함께 지냈어요. 딸들도 많이 어려서 아직까지는 저와 같이 잠을 청하길 원했었죠. 그렇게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오직 아이만 바라보며 이런 생활을 반복했어요. 그 사이 저희 친정어머니는 완치 판정을 받고 꾸준히 건강을 챙기셨어요. 친정어머니께서 완치 판정을 받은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았을 때 시어머니께서 건강검진을 하게 되었어요. 요즘 들어 아랫배에 통증이 자주 있고 폐경을 맞이한 지 오래인데 출혈이 있다는 거예요. 증상이 저희 친정어머니와 비슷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병원으로 모시게 된 거예요. 설마 하는 마음으로 시어머니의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저희 친정어머니와 똑같이 자궁암 판정을 받았더라고요. 상태가 저희 어머니보다 심각하고 다른 곳에 전이가 되어 수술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건 약물 치료를 하며 생명을 조금씩 연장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하셨어요. 시어머니는 이대로 죽기 싫다고 울고 계셨고 남편은 검사 결과를 듣고 충격받았는지 멍해 있더라고요. 이 상태로 치료를 하지 않으면 최대 반년이고 지금부터 입원해서 꾸준히 약물 치료를 한다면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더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죽고 싶지 않아 하시는 시어머니는 당연히 입원을 하겠다고 했지만 남편이 조금 망설였어요. 일단 집에 돌아와서 어떻게 해야 할지 논의를 해보자고 했어요. 집에 도착한 세 사람은 한동안 서로 눈치를 보며 정적을 이어갔어요.
그러다 갑자기 남편이 제 손을 잡고 시어머니를 부탁한다고 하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여보, 우리 어머니 잘 부탁해. 저렇게 살고 싶어 하시는데 일 년이라도 더 살게 해드려야지. 안 그래? 당신이 일 그만두고 일 년만 고생해주면 안 될까? 그래, 애미야. 일 그만두고 나랑 같이 병원에서 생활하자. 응? 안 되겠니? 너가 있으면 심심하지 않을 것 같구나. 간병인은 돈도 많이 들고 모르는 사람이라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어머니도 당신이랑 같이 있길 원하잖아. 믿을 사람이 정말 당신밖에 없어서 그래. 내가 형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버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누구한테 부탁을 하겠어. 진짜 웃긴다. 우리 엄마 아프다고 할 땐 못 가게 말리더니 어머님 아프다니까 나보고 일까지 그만두면서까지 어머님 병수발을 들라고? 양심이 있니? 시애미가 곧 죽을 수도 있는데 일이 대수니? 그깟 일 다시 구하면 될 것 아니야. 그리고 안사도는 수술해서 완치받았는데 왜 그때 일을 꺼내고 난리야? 어머님, 어머님은 오 년 사이에 다 잊으셨나 봐요. 저는 아직도 이렇게 생생한데 말이에요. 어머님이 그러셨죠? 문란하게 놀아서 그런 병 걸린 거라고. 어머님도 되게 문란하게 노셨나 보네요? 아니 저게 미쳤나. 뭐가 어쩌고 어째? 제정신이야? 뚫린 입이라고 아무 말이나 막 지껄이지 마. 어머님이 나한테 하신 말인데 당신도 이런 소리 들으니까 화나지? 나도 그때 엄청 화났었어. 나 어머님 병수발 들 생각 전혀 없어. 내가 왜 병수발을 들어? 잘난 아들인 네가 하면 되겠네. 저는 시어머니께서 오 년 전 제게 했던 말을 그대로 시어머니께 다시 돌려주었어요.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못하고 이만 악물고 계셨고 남편이 붉어진 얼굴로 흥분해서 제게 욕을 했죠. 남편은 욕을 하다가 제가 한마디도 안 지려고 하자 다가와서 뺨을 때리려고 하길래 저는 남편이 손을 올리기도 전에 재빨리 딸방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딸 책상 서랍에 제가 평소 숨기고 있었던 이혼 서류를 꺼냈어요. 저는 이혼 서류를 들고 남편 얼굴에 있는 힘껏 세게 던져버렸죠. 남편은 종이를 맞고 뭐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지르길래 저는 손가락으로 종이를 가리키면서 여유로운 표정으로 저게 뭔지 한번 보라고 했어요. 남편은 합의 이혼서라고 적힌 종이를 보고 당황스러워하더니 이내 다시 가소롭다는 표정을 짓더라고요. 합의 이혼서? 참나. 지금 당신 나한테 합의 이혼서 들이민 거야? 나랑 이혼하려고? 나랑 이혼해서 좋을 거 있어? 이혼녀 꼬리표 달고 살기 힘들 텐데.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 걱정해줘서 고맙네. 지금 당장 비어있는 곳 적어서 다시 줄래? 내일 바로 이혼 서류 접수하러 갈 거거든.
진심이야? 진심으로 나랑 이혼하려고 하는 거야? 애들 아빠 없는 애 만들고 싶은 거야? 우리 애 이제 열 살, 여덟 살이야. 아직 초등학생이라고. 애들 생각은 안 해. 그렇게 애들 생각하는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했니? 미안하지만 딸도 아빠 필요 없대. 애들 자식 취급도 안 해놓고 이제 와서 아빠인 척하지 마. 역겨우니까. 나는 이혼 안 해줄 거야. 지금 이혼 사유 너한테 있어. 며느리 의무 안 하려고 이혼하는 건데 누가 네 편을 들어주겠어? 그럼 이혼 소송할 수밖에 없지. 당신 어머니가 우리 엄마한테 했던 말들, 당신이 엄마 병원 못 가게 나한테 했던 말들 다 녹음해뒀어. 그건 몰랐지? 남편은 녹음해놨다는 제 말에 많이 당황한 눈치더라고요. 사실 제가 한 말은 다 거짓말이고 녹음해놓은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제가 그날 정신없이 부산에 내려갔었는데 녹음할 정신이 어디 있었겠어요. 하지만 남편은 제가 당당하게 나오자 믿는 눈치였고 소송으로 간다면 자신들이 불리할 걸 알기 때문에 시어머니도 소송 들어가면 위약금 많이 물까봐 그냥 빨리 작성해 주라고 했죠. 결국 남편은 합의문서를 작성해 주었고 양육권도 제가 가지고 가는 것으로 합의를 봤어요. 와중에 양육비를 안 주려고 한 명씩 데리고 가자고 머리를 쓰더라고요. 그럼 저는 공평하게 아이들의 의견을 따르자고 했고 아이들은 둘 다 저를 따라가려고 했어요. 그렇게 딸아이들의 양육권을 온전히 제가 가지고 올 수 있었죠. 저는 남편이 이혼 서류를 작성하는 동안 안방과 작은 방에 들어가서 남편과 시어머니 짐을 챙겼어요. 그리고 저번에 제게 했던 것처럼 두 사람 앞에 가방을 던지듯 내려놨어요. 남편과 시어머니는 이게 뭐냐는 눈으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뭘 그렇게 놀라요? 두 사람 짐이에요. 챙길 게 별로 없더라고요. 혼수로 해왔던 제품들은 제가 나중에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어차피 지금 택배 받을 집 없잖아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리 보고 나가라는 말이야? 그럼 내가 나가? 여기 내 집이야. 잊었어? 우리 결혼했을 때 내가 해왔던 집인 거. 무슨 소리야. 우리 본가 전세금 빼서 보탰는데 그 돈을 줘야지. 이렇게 다짜고짜 나가라고 하면 우리 보고 어떡하라는 말이야? 당신이야말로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전세금? 그거 어머니가 빚 갚는다고 썼잖아. 설마 당신 몰랐어? 어머님이 빚 갚는다고 전세금 가지고 가셨었어. 나는 당신이랑 합의한 줄 알았지. 제 말에 남편은 시어머니를 째려보듯 쳐다보았고 시어머니는 난처한 듯 남편 눈을 못 마주치더라고요. 분위기상 아무래도 시어머니께서 남편 몰래 전세금으로 빚을 갚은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께서는 빚 갚는다고 제게 전세금도 받으시고 남편이 대출금 갚으라고 준 돈도 다 받으셨더라고요. 그 돈의 행방은 시어머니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요. 앞으로 남편과 시어머니가 어떻게 살든 집 없이 노숙자 생활을 하든 관심이 없었거든요.
남편이 이혼 서류를 다 작성했길래 잽싸게 이혼 서류를 뺏어들었어요. 그리고 친히 현관문까지 열어주고 두 사람에게 나가라고 했죠. 두 사람은 안 나가려고 짐가방 든 채로 쭈뼛쭈뼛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손으로 그들의 등을 밀며 거의 내쫓다시피 밖으로 내보냈어요. 그렇게 저는 남편과 이혼을 했고 남편과 시어머니의 흔적이 가득한 집이 꼴보기 싫어서 이사도 했어요. 현재는 부모님을 보살피기 위해 딸아이를 데리고 부산으로 내려와 살고 있어요. 이혼을 한 뒤 그동안 있었던 일을 부모님께 말씀드리니 이혼 잘했다고, 그동안 어떻게 버텼냐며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었어요. 저는 현재 이혼을 하고 되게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어요. 딸들도 남편과 시어머니가 없으니 이제는 눈치 보지 않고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씩씩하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저희 가족이 아픈 곳 없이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저의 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하고자 하는 얘기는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 때 한 번이라도 꼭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진심을 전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